스코틀랜드 깊은 산속 어딘가에 너무나도 두려운 생물이 있어 그 이름만으로도 언급하는 사람의 피를 얼게 한다. 파찬. 이 생물은 가장 어두운 악몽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자연의 괴물이다. 파찬은 이마에 눈이 하나만 있는 기괴하고 독특한 모습으로 묘사되며 어색한 몸통에서 하나의 팔이 뻗어 있고 하나의 다리로 고원의 어두운 돌밭을 터벅터벅 걷고 있다. 그것의 숨소리는 거칠고 무겁게 울리며 어둠 속 바람처럼 나무 사이를 스친다. 그것과 만난 몇몇 사람들은 그것의 단 하나의 눈이 고대에 측량할 수 없는 증오로 빛난다고 말한다. 하찬은 본질적으로 자연에 의해 저주받아 홀로 떠도는 존재로 그 존재는 순수한 분노와 원한으로 특징 지어진다. 그 존재는 불길한 징조이며 나타날 때 땅이 메마르고 동물들이 도망치며 심지어 나무들조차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주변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것처럼 시든다. 그것에 관한 노래도 없고 영웅담과 용기 있는 이야기들도 없습니다. 오직 공포의 기록과 안개 낀 언덕에서 그것을 멀리서 본 후 신비롭게 사라진 마을 사람들만 있을 뿐입니다. 고지대 목자들은 사람들이 밤이 되면 혼자 걷지 말고 바람이 먼 울음소리처럼 우는 동굴을 피하라고 경고합니다. 이곳이 파켄의 은신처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외로움의 화신이라고 믿으며 세계의 거부에 의해 왜곡된 영혼으로 이제는 두려움만을 퍼뜨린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음울한 문지기이며 인간이 절대 알아서는 안 될 산속의 고대에 잊혀진 비밀을 보호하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 존재가 비밀에 쌓여 있지만 누구나 그 길을 가로지를 때 끔찍하다는 데 동의합니다. 파칸을 보고 그 분노를 피한 사람은 다시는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영혼까지 꿰뚫는 깊고 독특한 시선에 괴로워하며 마치 인간 이해를 넘어선 무언가를 엿본 것처럼 느낍니다.